자, 차렷 경례. 금일 5월 15일 태권도 수련을 시작하겠습니다. 금일은 스승의 날입니다. 예전에 공자님께서 3인행 필유아사라고 3명이 길을 가면 그 중에 반드시 한 명의 스승이 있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즉 말해서 주변의 모든 것이 스승이라는 그런 말이겠죠. 자, 오늘 하루라도 특별히 학교 선생님들 또는 여러분들을 가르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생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태극 2장 전체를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먼저 1단락 구동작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앞서기 아래막기 하나, 앞굽이 지르기 둘, 하나, 둘, 몸통 맞기 하나, 둘, 바로 쉬어. 자, 1단락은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연무선 임금왕자를 기준으로 따르면 좌우 동작을 하고 임금왕자의 중간 부분까지 몸통 맞기로 올라온 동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연결 동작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준비! 앞서기와 앞굽이의 발폭, 다음에 방향 전환 시 앞축으로 방향 전환을 하는 것을 유의해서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자, 계속해서 2단락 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구분 동작으로 하겠습니다. 앞서기 아래막기 하나, 차고 얼굴 반대 지르기 둘. 이때 얼굴 지르기를 인중 높이에 정확하게 질러줍니다. 흔히들 보면 너무 높게 지르거나 또는 낮게 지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반대 방향 하나, 둘, 얼굴 맞기 하나, 둘, 바로.
쉬어. 자기 자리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자, 2단락은 앞서기 아래 막기, 앞차기 한 후에 앞굽이 얼굴 지르기, 반대 방향 마찬가지, 아래 맞고 차고 얼굴 지르기, 앞으로 나가면서 얼굴 맞기 두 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발차기 할 적에 월요일, 화요일 임정우 사원님과 수련한 대로 찾는 발을 반드시 접어서 놓아주는 습관을 들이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단락까지 연결 동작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 태극기장 시작! 자, 계속해서 끝까지 구분 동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270도 회전하여서 몸통 앞막기를 합니다. 회전 범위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왼발을 충분히 옮겨서 중심을 잡고 그 다음에 막는 손은 오른손으로 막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하나! 자, 이때 왼발을 충분히 옮기지 않을 시에 발이 꼬여서 중심을 잃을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왼발을 회전하여 앞서기를 정확하게 만들어 주기 바랍니다. 자, 반대 방향 마찬가지 몸통 막기를 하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오른발을 충분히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앞서기 좌우 발폭을 만들어야지 중심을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 둘! 자, 이제 연무선 임금왕자의 최고 꼭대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부터 처음 출발한 장소로 내려간다 생각하면 됩니다. 구성은 앞서기 아래 막기, 차고 지르고 차고 지르고 차고 지르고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서기 아래 막기 하나, 차고 지르고 둘. 이때 찾는 발, 찾는 손, 셋. 마지막 기합! 바로.
쉬어. 태극 2장에서 가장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 몸통 앞막기를 좌우로 하는 동작입니다. 이때 같은 손 같은 발이 아니고 교차되는 손으로 몸통 앞막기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 뒤로 돌아서 처음 자리로 돌아올 때 동작은 앞서기 아래막기 한 후에 차고 지르기를 3번 해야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헷갈려서 손과 발의 방향이 바뀌거나 교차되는 손이 바뀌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찾는 발 쪽에 손을 지른다 생각하면 훨씬 더 수행하기가 쉬울 겁니다. 찾는 발 쪽 손을 지르고 반드시 당기는 손을 살짝 뻗었다가 당겨주면서 지르면 더 큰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태극 2장 구분 동작으로 전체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태극 2장 준비! 구령에 맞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요때 여러분들이 손과 발이 서로 교차되는 손으로 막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기합 크게 넣어줍니다. 바로 쉬어. 자, 뒤로 1분만 가주십시오. 자, 태극 2장 구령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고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태극 2장 구령 없이 시작!
바로 쉬어. 자, 이제 뒤에서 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앞으로 와서 촬영하겠습니다. 조금 더 뒤로 와 주십시오. 예. 준비 시작. 바로 쉬어. 지금까지 최영희 사부님과 함께 우리 태극 2장을 한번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앞전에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 태극 1장 2장은 가장 기본적인 모아서기, 나란히 서기, 앞서기, 앞굽이 서기 동작이 나옵니다. 서기의 보폭을 정확하게 수행해 주시고, 막기 동작으로는 아래 막기, 얼굴 막기, 몸통 막기 동작이 나옵니다. 이 막기 동작도 앞전에 배운 기본 동작대로 정확하게 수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는 태극 3장 계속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고 월요일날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